네, 안녕하세요. 콘텐츠 웨이브에서 SRE 리드를 맡고 있는 이건상입니다. 예, 오늘 제가 발표 드릴 주제는 오픈소스에서 Datadog으로 전환해 DevSecOps를 구축한 저희의 실제 사례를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통합 모니터링을 구성하고 가시성을 확보한 이러한 내용들을 좀 넘어서 제가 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저희 웨이브에서 일어났던 조직의 변화, 그다음에 운영 패러다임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낸 그 여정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발표는 7개 파트로 구성을 했습니다. 먼저 웨이브에 대한 소개 드리고요. 웨이브에서 SRE를 맡고 있는 그 역할을 한번 설명드리고요. 그다음에 기존 모니터링 환경에서 가졌던 근본적인 한계점을 좀 설명드리면서 왜 통합 모니터링이 필요했는지에 대한 논리적인 근거를 좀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Datadog 도입 과정의 6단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요. 정량적이고 정성적인 성과를 통해 가지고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향후 계획과 결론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콘텐츠 웨이브는 안정성을 목표로 해서 DevSecOps와 SRE 조직을 강화해 나가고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제가 주제를 웨이브에 대한 도전이라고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예, 콘텐츠 웨이브는 2019년에 출범한 국내 대표 OTT 서비스입니다. 예, 한 100여 개가 넘는 실시간 방송 채널과 최신 드라마, 예능, 영화 등 초고화질의 VOD 콘텐츠를 무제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티빙 콘텐츠를 동시에 시청할 수 있는 더블 이용권을 출시했고요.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라이브 채널을 무료로 볼 수 있도록 제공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형 상품 등 유연한 시청 옵션을 제공하고 있고요. 고객 선택권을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급변하는 OTT 시장에서 서비스 신뢰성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생존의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서비스 신뢰성 강화를 위해 8대 핵심 영역을 정의했습니다. 서비스의 안정성, 장애 예방, 서비스 신뢰성, 정보 보안, 모니터링, 장애 관리, 위험 관리, 재복구까지 통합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을 마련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서비스 경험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시스템을 개선해서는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전반적으로 조직 체계부터 재설계하게 되었습니다. 예. 보시는 장표는 저희 웨이브가 어떻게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안정성을 주축으로 하는 조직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노력으로 조직을 개편한 과정입니다. 2021년도에는 개발팀과 운영팀이 각각 존재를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 조직 간의 사일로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조직 간에서는 서비스 안정성을 우선시하지는 않았었고, 어떤 서비스 안정성을 할 수 있는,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이 없다 보니 안정성이 좀 등한시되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21년도에 서비스 모니터링과 장애 관리 체계를 강화할 수 있는 관제팀을 신설하게 되었고요. 이 관제팀의 신설로 인해 가지고 어떤 의사 속도와 어떤 서비스 안정성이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웨이브의 도전으로는 SRE 도메인을 구축해 더 안정성을 만들어갈 수 있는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희 SRE 도메인에 대한 미션은 명확합니다. 서비스의 안정성, 신뢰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SRE의 주요 목표로 본다면 첫째로 장애 예방을 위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정기 점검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서비스 연속성 유지를 위해 중단 없는 인프라 구축과 신속한 복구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한 이상 징후 감지와 선제적 대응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합리적인 인프라 운영으로 시스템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실시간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해 이상현상에 대한 sensing, 그다음에 데이터 기반의 분석, 그다음에 알림 최적화를 통해 정교한 장애 예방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장애 대응 프로세스로 어떤 장애가 발생하게 되면 신속한 전파, 그다음에 실시간 정보 공유, 우선순위를 정해서 어떤 서비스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저희 SRE에서는 복구 이후에 postmortem을 통해서 원인을 정확하게 규명하고 이 원인에 대한 해소를 위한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립된 계획이 끝까지 완료되는 단계까지 케어하고 정확하게 동작하고 있는지까지 체크하고 있습니다.
위기 대응 체계는 SRE 도메인의 중점적인 과제입니다. 위기 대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심각한 장애 발생, 전면적인 장애가 발생해서 서비스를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라든지 어떤 회사의 비즈니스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SRE 도메인에서 주축이 되어서 체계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그런 프로세스들을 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SRE는 많은 역할들을 했었고요. 거기에 대한 결과로 서비스의 가용성이 상당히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보시는 장표와 같이 관제팀이 출범하기 전의 상황과 관제팀이 출범한 이후의 상황이 급변하게 바뀌었고 많은 성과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SRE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관제팀이 뭔가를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지만 수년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3년 동안 안정성이 더 향상되지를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를 계속 고민을 했었고 작년에 SRE 도메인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 본다면 장애가 감소되고 서비스 안정성이 향상된 것은 단순한 조직 개편으로 어느 정도 성과를 만들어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장애와 서비스 안정성을 조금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한계점이 존재하고 그것을 해소해 나가야 되는 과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근본적으로 기존의 모니터링 환경에는 크나큰 문제들이 좀 있었습니다. 저희 웨이브가 겪었던 가장 큰 문제는 세 개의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복잡함이 예상외로 크다는 거였습니다. 서비스를 각각 다른 클라우드에 구성하고 이 분산된 시스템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할지 이거는 크나큰 숙제였고요. 관리도 복잡하고 비용도 계속 올라가고, 그래서 세 개의 클라우드, 멀티 클라우드를 운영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모니터링 도구의 파편화로 해서 운영팀에서 사용하는 그런 도구와 개발팀에서 사용하는 도구는 상당히 차이가 있었고, 또 일부는 같이 사용을 함에도 불구하고 지표화하고 모니터링하는 대상이 다르다든지, 그래서 중복도 생기고 파편화도 생기는 그러한 복잡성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개발과 운영팀 그리고 다른 부서에서도 어떤 소통의 비용이 계속 증가했습니다. 일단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운영팀에서 가져온 지표와 개발팀에서 보고 있는 지표가 달라 서비스의 이상을 바로 좀 캐치하기도 힘들었었고, 그다음에 장애가 발생을 해도 이 장애에 대한 원인을 규명하는 데 있어서 서로 조직 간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들이 로그일 것 같습니다. 좀 제대로 된 모니터링 환경이 없다면 개발자나 운영자나 로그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로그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저희가 관리해야 되는 로그가 크리티컬하거나 워닝한 로그가 아니라 info성 로그와 그다음에 뭐 디버깅 로그까지 쌓아서 모니터링 분석 시스템의 어떠한 과부하, 그다음에 스토리지의 용량이 계속 증가되는 그러한 현상들도 발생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로 서비스를 계속 개선하고 더 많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배포가 자주 일어나게 될 건데요. 예, 저희 웨이브도 마찬가지로 배포 빈도가 많았었고 시기가 지날수록 계속 배포는 더 증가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sensing을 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래서 기존 모니터링이 가졌던 이런 문제점들을 좀 많이 해소하고 싶었던 갈망은 있지만 이 갈망과는 다르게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지속적으로 안정성을 강화하는 데는 한계가 분명히 있다라고 판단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런 한계를 넘기 위해서 SRE 도메인을 구성해 안정성을 위한 그 필요 요건들을 좀 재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통합 모니터링 솔루션이 필요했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통합 모니터링을 갖추기 위해서 한 5가지 핵심 기준을 좀 설정을 했습니다. 3개사의 클라우드와 조금 더 친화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게끔 한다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자원이 늘어나고 자원이 줄어들 때도 이걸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확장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보안도 같이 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 그 다음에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 당연히 비용이 증가하게 될 건데 이런 비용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지, 그 다음에 우리가 모니터링을 함에 있어서 어떤 게 문제고 어떤 게 안전권에 들어오는 건지 그러한 표준화, 지표화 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좀 과제를 정해봤습니다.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기존 오픈소스로 우리가 구현을 할 수 있는 것과 Datadog으로 구현할 수 있는 것들을 좀 각각 비교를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Datadog이 가지고 있는 통합 대시보드, 그다음에 보안 기능, 클라우드 연동성, 그다음에 전문 기술 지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매력이 있었는데요. 만약에 오픈소스로 구현을 한다 그러면 이러한 장점들을 많이 잃어갈 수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픈소스로 구현하게 되려면 많은 시간과 그다음에 조직 간의 갈등, 특히 거부감이 많이 들 걸로 예상이 되었고, 구축을 하더라도 쓰지 않으면 노력이 물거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는 통합 모니터링을 위한 Datadog이 절실하다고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통합 모니터링 설계를 이제 진행하게 되었고요. 특히 그 Datadog의 아키텍처는 단일 대시보드에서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는 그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큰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서비스 간의 그 의존성과 그 연결 상태가 시각화로 잘 되어 있어가지고 오류 추적에 상당히 쉬웠고요. 그로 인한 그 분석 시간도 많이 단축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Slack과 완벽한 알림 통합이 가능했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였던 로그, 스토리지 비용을 최적화하는데 우리가 할 수 있겠다. 그 많은 로그 양을 줄일 수 있겠다. 스토리지 양을 줄일 수 있겠다라고 가시성을 확보하는 것을 Datadog이 제공함으로 해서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결정적으로 Datadog은 multi cloud 환경의 통합, 전 영역 모니터링의 coverage, 그다음에 보안 관련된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다양한 모니터링 환경과 비교해서 TCO 관점에서는 더 유리한 조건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Datadog 도입은 체계적으로 6단계 프로세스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먼저 예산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느 회사나 예산은 중요하겠죠. 예. 저희는 Datadog을 도입을 하기 전에 일단 견적을 받게 되었고요. 그 견적으로 비용과 타당성을 좀 검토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ROI를 분석해 비용 절감 효과도 분석을 했고요. 예, 비용 구조를 설계해서 TCO가 더 유리한 데 있는지 시뮬레이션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3개년 동안 이 Datadog을 쓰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수립하고 예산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영진을 설득했습니다.
예, 2단계에서는 POC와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실제 서비스 환경에서 POC를 진행하면서 아, 이 Datadog이 꽤 쓸만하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직무와 연관된 부서들을 다 교육에 참석시키고 POC를 진행함으로 해가지고 어떤 조직 간의 거부감, 조직 간의 어떤 사일로 이런 것들을 많이 해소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요 서비스별로 모니터링 핵심 지표를 대시보드로 만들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지, 우리한테 적합한지 이런 것들을 좀 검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프라 에이전트를 설치했습니다. 단계별로 선택해서 어떤 영역을 정하고 에이전트를 설치하고 이렇게 함으로 해서 하나하나씩 모니터링이 되어 간다는 것을 좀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구성하는 것은 특히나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가장 큰 단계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떤 서버별의 에이전트를 설치하고 어떤 거버넌스에 속하는 로그, metric, trace, 데이터 통합 이런 것들을 다 맞춰가면서 우리가 Datadog으로 할 수 있는 어떤 90% 이상의 그 인프라를 좀 적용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4단계에서는 표준 지표를 정의했습니다. 모니터링 시스템이 아무리 좋더라도 어디까지가 서비스 안정권이고 어디까지가 오류이고 그 이상이 되는 것이 장애인지 이러한 지표를 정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구글의 그 SRE에서 정의하고 있는 four golden signal인 latency, traffic, error log, error rate, 그다음에 saturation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어떤 표준화된 지표로 일관된 관측성을 좀 구축했습니다. 예, 5단계에서는 observability의 정착이었습니다. 실제로 Datadog을 이용해서 우리가 관측 가능성을 좀 증명하고 그다음에 그걸 저희한테 구현해서 적용하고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검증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검증을 했을 때 저희들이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어떤 코드 배포가 발생을 하게 되고 그럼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코드 배포가 일어나더라도 이 Datadog에서는 적극적으로 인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인프라부터 어플리케이션 사용자 경험까지 end-to-end 모니터링이 되었고요. 어떤 시스템 간의 상관관계 매핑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자에서 발생하는 오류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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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DB의 오류까지가 연결되는지 이거를 하나의 대시보드에서 추적하는 이런 trace하는 역할로 검증을 했을 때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무엇보다 오픈소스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running machine의 어떤 이상 탐지였습니다. 저는 아침에 매일 출근을 하게 되면 Datadog에서 보내주는 메일을 봅니다. 그리고 밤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걸 하나의 요약된 정보를 좀 감지하고요. 그다음에 Datadog 대시보드에 들어가더라도 어떤 AI가 만들어주는 그런 리포트를 보면서 우리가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남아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리 Datadog이 가시성이 확보되고 통합 모니터링이 된다고 할지라도 너무나 많은 대시보드가 있고 너무 많은 인프라가 있는 상황에서는 모든 걸 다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즐겨 보는 것은 AI에서 만들어주는 리포트를 좀 많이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여섯 번째로 비용에 대한 최적화입니다. 저희는 많은 비용을 소비해서 통합 모니터링을 구축을 했고, 그리고 Datadog을 넘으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감축해 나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예산보다도 좀 더 많은 비용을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6개월 정도가 지났을 때는 이 비용을 좀 줄일 수 있을지 계속 검토를 했었고, Datadog 환경에서는 어떤 비용을 줄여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는 많은 솔루션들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뭐 CCM이라고 하는 Cloud Cost Management를 통해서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대시보드를 통해서 어떤 인프라와 시스템들 간의 어떠한 그 필요 이상의 시스템, 그 다음에 로그 같은 경우에도 critical한 로그인지, warning한 로그인지, info성 로그인지, 디버깅 로그인지 이런 것들을 너무나 쉽게 볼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Datadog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었었습니다. 예. 전체 프로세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단계별 접근 방식으로 추진해 리스크를 최소화했었고요. 가장 중요했던 것은 개발팀과 운영팀이 고루 쓸 수 있도록 조직의 어떤 저항감 해소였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긍정적인 요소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Datadog을 도입해서 어떠한 효과가 있었느냐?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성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예. 먼저 그 표준화 측면에서는 어떤 기존의 그 여러 모니터링 도구를 정리하고 Datadog 하나로 통합을 했던 게 가장 컸고요.
두 번째는 incident 어떤 대응 시간을 많이 줄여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평균 대응 시간이 60분에서 10분으로 단축되었고 어떤 root causing을 하는 데는 한 83%, 그다음에 MTTR은 71%가 단축이 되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통합 모니터링과 시각화가 된다는 것, 통합 가시성, 통합 데이터를 이용한 원인 분석 이런 것들이 얼마나 큰 효과를 보여주는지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비용 절감에 대한 관리 효율화입니다. 로그 storage는 한 35%를 절감할 수가 있었고 도구 관리비는 한 70%, 그다음에 운영 효율성은 40%, 그다음에 ROI는 2년으로 가능했고요. 연간 한 28% 정도인 한 3억 5천 정도를 절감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DevOps의 어떤 협업 문화 정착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크게 보고 있는 건데요. 어떤 의사결정의 속도를 가장 빠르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데이터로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숫자로 얘기하는데 다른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데이터와 지표, 숫자로 얘기할 수 있다는 그런 협업 문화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어떤 프로세스가 단축되고 경량화되고 효율성이 강화되고, 조직 문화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많이 좀 민첩해지고 많이 빨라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것들로 해서 개발, 운영, 특히 또 다른 조직들 간의 어떤 silo가 있었던 것이 많이 해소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로 해서 장애 대응력은 더 강화되었습니다. 예, 보안 체계도 강화가 되었는데요. 저희는 SIEM, CWS, 그다음에 CSPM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 위협 감지 분석과 보안 규제 대응 등을 자동화로 일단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는 어떤 AI 기반의 어떤 비정상 이용자 탐지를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security 모니터링 확대와 소스 코드, 그러니까 정적 소스 코드 분석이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SCA도 도입을 해서 DevOps에서 DevSecOps까지 우리가 좀 더 성숙된 단계로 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UM을 통한 이용자 경험을 좀 개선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도 일부는 RUM을 사용하고 있지만 어떤 지금 단계에서는 RUM을 이용한 어떤 서비스 확대를 좀 해나가기 어려운 상황이 있다 보니 조금 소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향후에는 RUM으로 어떤 이용자의 어떤 패턴을 분석하고 이용자들의 어떤 기대 수준에 맞도록 UI와 UX까지도 개선하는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FinOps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DevOps와 DevSecOps와 결합된 FinOps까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저희 콘텐츠 웨이브는 DevSecOps의 여정은 단순한 도구 교체를 하고 통합 모니터링 환경을 가서 가시성을 확보했다. 뭐 이러한 상황까지를 넘어서 어떤 조직이 어떤 사일로를 벗어나 조직 문화가 변화되고 어떤 운영 패러다임의 근본적인 혁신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준화를 통해 가지고 단일 관점 확보를 하고 효율화를 통해서 일단 대응 시간이 단축되고 비용 절감도 하고 안정성을 통한 문화 정착, 이런 DevSecOps의 문화 정착이라는 3대 목표를 모두 달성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안주하지는 않을 겁니다. 더 성숙된 DevSecOps 문화를 계속 만들어 나갈 거고요. 예, 특히나 그 조직 문화의 어떤 질적 변화까지 이끌어내서 더 성장하고 성장된 이런 문화를 고객에게 고스란히 돌려드려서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서비스할 수 있도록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